재덕쌤을 둘러싼 논쟁이 아주 결혼을 하셨다, 여친이 있다, 없다.
자식이 있다는 얘기는 안 하는 거야.
자식이 있어.
어, 자식 있어요?
이거 약간 특종을 뽑아가면 저희 썸네일 여기 재덕쌤의 재덕쌤이 자식이 있다?
썸네일. <laughs> 썸네일.
아, 아.
이 새끼 왜 안 와?
맨날 늦어. 잘라야 돼, 완전.
왜 늦냐고!
와.
빨리빨리 좀 다녀!
아, 밥 좀 먹느라 좀.
선글라스 벗어! 여기 아닌데 뭐 하는 거야?
아우 진짜.
아유.
아, 왜 이렇게 늦었어?
아유, 인기남이라는 게 참 고달픈 거다.
아!
아, 왜 그러?
그래서 오늘 왜 불렀는데?
아니, 오늘 원래 성규 형이 오기로 했는데 바쁘더라고? 그래서 너가 오늘 덕수고 홍보를 해야 돼.
덕수고 홍보? 선글라스 내가 목을 그렇지. 야, 오늘 뭐 하는 건데 그래서?
아니, 우리 그냥 삼 일 동안 쭉 다 해야 돼. 여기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다 해야 돼.
삼 일 동안? 계속?
어.
어.
아니야, 우리 이거 어떡해? 야.
일이 없는 것보단 나.